안녕하세요, 국밥대장입니다. 어, 여기는 성수동인데요. 제 친구 단체 카톡방에 친구 한 명이 사진을 하나 올렸는데 밑반찬이 열두 개가 나오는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바로 백반집이었는데요. 그 사진을 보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부터 성수동에 있는 신명 먹거리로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위치는 뚝섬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이백이십삼 미터이고요. 허영만 선생님도 다녀가신 놀라운 십이 첩 반상을 자랑하는 백반집입니다. 실내인데 각 테이블마다 밑반찬이 세팅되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저는 백반을 시켰고요. 카톡 사진으로 봤던 십이 첩 반상을 영접한 순간입니다. 아름답네요. So beautiful. 항상 배고팠던 고등학교 시절이었다면 요 밑반찬으로 밥 세 공기까지 쌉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밑반찬 구성도 보시는 것처럼 야무지고요. 활용 점정으로 청국장까지 오늘 제대로 호강하게 생겼습니다. 백반을 시키자마자 사장님께서 청국장과 민물새우탕 중에 어떤 걸 먹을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홀린 듯이 청국장을 부탁드렸습니다. 자, 먼저 국밥대장답게 국물부터 한 숟갈 조져야겠죠? 청국장 한 입. 와, 정말 적당히 구수하면서 뜨뜻해지는 좋은 청국장입니다. 솔직히 청국장만 있어도 밥 한 공기 쌉 가능이고요. 밑반찬들이 눈에 보기에는 하나하나 양이 적어 보일 순 있으나 개수가 열두 개이기 때문에 정말 대식가가 아닌 이상은 적당히 야무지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사장님의 인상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그래서 어머님 혹은 할머니가 해주신 집밥을 먹는 감성과 분위기를 한층 더 자아냅니다. 먹다 보면 반찬 하나하나에서 사장님의 음식 내공을 여실히 느낄 수 있고요. 매일 아침으로 이렇게 백반을 먹을 수 있다면 군대 빼고 아침을 안 먹는 저인데도 아침을 챙겨 먹고 싶어지는 백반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밑반찬이 열두 개가 나오는 게 가게를 운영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손이 많이 가고 시간이 소비되어 매장이 어떻게 돌아갈까 궁금했었는데 오지랖 죄송하고요. 밑반찬을 미리 세팅을 하는 저는 생각지도 못한 방법을 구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반찬이 식어 있거나 오래된 느낌은 없었고요. 마지막 총평 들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저 나름대로 정말 바쁜 해를 보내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 밥 한 끼 제대로 챙겨 먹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좀 힘들다 싶으면 바로 배달시켜서 먹기 마련인데 여기는 집밥 느낌으로다가 건강과 맛을 둘 다 챙길 수 있는 아주 좋은 가정식 느낌의 백반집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개눈 감추듯이 흡입해버린 현장이고요. 오늘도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밥.